목동 아파트가 현재까지 있었다면 이라고 가정해서 2024년도에 목동 아파트의 시가대로 감정평가를 해서 20억을 가산을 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 케이스, 10억에 팔았으니까 이제 현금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2014년도에 10억부터 물가 변동률을 반영을 해서 2024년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럼 14억.
그럼 약 14억 원으로 평가를 되겠죠. 두 가지가 있는데 뭐가 타당하다고 보십니까?
나는 14억이 타당하죠.
그렇죠?
아니, 왜냐면 목동 아파트는 들고 있지도 않은 아파트를 20억에 계산한다면 장남이 너무 억울하죠, 이런 경우.
너무 억울하잖아요. 너무 억울하죠. 예전에 우리 판례는 어떻게 판단을 했냐?
20억 한 거야, 설마? 안 보면 폭망한다. 다솔세무TV 안녕하세요, 김현욱입니다. 자, 오늘도 법률사무소 다솔의 대표 변호사 겸 세무법인 다솔의 파트너 세무사 안원용 변호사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아, 유류분이 파면 팔수록 이것도 깊네.
네.
아, 분야가 너무 많아. 예. 오늘도 바로 들어갑니다. 각설하겠습니다. 자, 증여 당시에 재산의 시가로 평가하나요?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산한다는 걸 이제 배웠잖아요.
네. 그렇죠.
생전 증여 가산하구나.
네.
그리고 특히 공동상속인이 증여한 건 기간에 관계없이 가산하구나 라고 배웠습니다.
네.
자, 2002년도에 목동 아파트를 증여받았다고 합시다.
네.
그 당시에는 한 5억 했을 것 같아요. 자, 그러고서 지금 이제 2024년에 돌아가셨습니다.
네. 네. 24년.
네.
그러면은 22년이 지났네.
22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가산을 할 거예요.
네.
제가 목동 아파트 시가 이제 저희 집이 아니라서 제가 알아보지 않았는데 한 20억 한다고 칠게요.
네. 20억.
네.
와, 15억이나 증가했어.
15억이 증가했습니다.
네.
그러면 증여받을 때는 분명히 우리 5억짜리 증여받았잖아요.
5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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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억.
그럼 이제 가산을 할 때 20억을 가산을 하는 건가요?
네. 아니면 5억을 가산하는.
5억으로 가산하는 건가요? 전 증여받은 게 분명 5억짜리입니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laughs>
<laughs> 뭐가 공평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공시지가로 하는 게 공평할 것 같아.
네. 공시지가?
예를 들어 공시지가가 팔기 매매가는 20억이지만 공시지가는 16억이야, 예를 들어서.
네. 네네. 우선 상속재산 분할이나 유류분에서는 공시지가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네. 아, 진짜요?
그리고 자, 저희가 이거는 감정평가를 항상 모든 소송은 감정평가를 진행하고요.
아, 네.
자, 그럼 결국 2002년도와 2024년 중에 뭘로 가산하느냐?
아,
증여 당시가 아니라 상속 개시 당시 가액으로 계산합니다.
24년?
즉 5억이 아니라 20억으로 가산을 해요.
20억.
그러니까 왜 그러냐라고 하면은 상속 재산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생전 증여는 상속 재산의 선급, 미리 준 거다라고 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증여가 없었다면 아버지 재산이었잖아요.
네. 네.
그럼 현재 아버지 재산을 같이 나눠 가진다고 치면은 당연히 2002년도가 아니라 돌아가셨을 때 기준인 20억으로 나눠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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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자, 그때 당시 10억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 중에 5억으로 목동 아파트를 사서 큰아들한테 준 거야. 그러면은 2분의 1이잖아요. 10억에 사실은. 그죠? 그래서 남은 건 5억밖에 안 남은 거야, 이제. 5억은 그대로 유지를 했어. 예를 들어 22년 동안. 그래서 상속 개시일에 5억이 남아있는 거야. 그러면 사실은 5억, 5억, 10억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20억, 5억 해서 25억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맞습니다.
와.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거, 5억짜리 아파트를 아버지가 갖고 있던 거를 줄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두 번째로는 아버지가 산 다음에 바로 증여를 할 수도 있고요.
네.
세 번째로는 장남 이름으로 매매 계약을 하고 5억을 줄 수도 있죠.
네. 예.
5억을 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물론 아버지가 원래 갖고 있던 거를 증여하는 것과 아버지가 산 다음에 주는 거는 똑같습니다.
네. 네. 똑같죠.
그냥 아파트를 준 거니까.
예.
근데 방금 세 번째 케이스, 현금을 줬다라고 하면은 이게 매매 계약을 장남이 하고 매매 대금 5억을 딱 쐈어요.
현금을 준 거잖아. 예, 현금을 줬잖아요, 이거는. 네. 예.
그러고서 이제 5억으로 계약을 해서 아파트를 취득했다. 그러면 이거는 20억이 됐을 때 20억의 아파트, 목동 아파트를 증여한 거냐 아니면 현금 5억을 증여한 거냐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예. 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현금을 증여받은 경우에는 현금은 물가 변동률만 딱 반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면 현재 2002년도에 5억과 2024년에 5억을 비교하는 거예요.
네. 네.
물가 변동률을 곱하면 제가 최근에 봤을 때 한 1.7배 하거든요.
오. 네.
그럼 5억에 1.7배 하면은 8억 5천 정도로 평가돼요.
8억 5천이네.
즉 현금 5억을 증여받은 걸로 보면 제가 유류분을 계산할 때는 20억 목동 아파트가 아니라 현금 8억 5천을 증여받은 걸로 봐서 유류분을 계산을 합니다.
네. 네. 야, 그러면 12억 5천의 갭이 생기네.
갭이 생기죠. 그러면 이 유류분을 걱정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아파트를 증여받아야 돼요?
예, 예.
아니면은 아파트 매매, 그렇죠.
현금!
아파트 매매 대금을 증여받아야 됩니다.
아, 아버지가, 야, 현우가, 내가 저 목동 아파트 5억에 사줄게. 아버지! 그러지 마시고요. 저한테 그냥 현금 5억을 주세요. 제가 그걸로 아파트를 살게요.
네.
이렇게 하는 게 맞다는 거죠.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대법원이 항상 등장하죠.
아, 네. 아이, 대법원.
근데 이게 현금으로 증여한 걸로 이렇게 해버렸을 때 좀 부당한 경우가 생기잖아요, 지금처럼.
네. 네. 네.
그래서 대법원에서 뭐라고 했냐면, 소득도 하나도 없고 재산 상태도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 이 어떤 거래 형태를 봤을 때 이게 부동산 등기부에는 분명히 매매라고 찍혀 있을 거예요.
네, 네.
샀으니까, 증여가 아니니까 등기부엔 매매라고 적혀 있다 할지라도 거래 형태나 소득이나 재산 상태를 봤을 때 결국에는 실질이 목동 아파트를 어떻게 보면 증여한 것과 다를 바 없다면 그 유류분 대상에서는 현금 5억 증여한 걸로 보지 않고 목동 아파트를 증여한 걸로 봐서 이렇게 계산해야 된다라는 또 판례가 하나 있긴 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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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판례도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다 고려를 하셔야 되고, 거기서 또 등장했던 다른 예외적인 케이스는 대금 전액을 아버지가 부담한 것과 장남이 매매대금 한 15%라도 부담을 하고 했을 때는 나머지 대금 상당액만 또 현금을 증여한 걸로 봐야 된다라고 한 판례도 있어가지고, 저희가 만약에 진짜 어떤 그런 대비를 하기 위해서 저한테 상담을 오신다면 그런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제가 상담을 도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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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예, 예. 또 다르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아, 복잡해! 그러면 안변한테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하나 생겼어요. 자, 5억짜리 아파트가 20억이 됐어요.
네.
근데 유류분 청구할 당시에 차남의 입장에서 열받아가지고 25억에 대해서 이제 유류분 청구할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장남이 아파트밖에 없어. 현금이 없고. 그러면은 유류분 청구할 때 그 아파트 재산에다가 지분으로 이게 청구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궁금한데?
이게 반환을 할 때 지금 이제 반환을 해야 된다고 나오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예.
지금 우리가 지금 심플하게 제가 계산을 해볼게요.
예. 예.
25억이 만약 20억 플러스 5억 해서 저희가 유류분을 계산할 재산이 25억이다 라고 할 때 법정상속 지분 2분의 1이죠.
네, 네. 네.
나누기 2를 하고 유류분 부족액은 또 나누기 2죠.
12억 5천.
그러면 6억 2,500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반환을 해야 돼요.
네, 6억 2,500이네. 야, 계산했으니까 좋다. <laughs> 예.
그러면 6억 2,500을 반환을 할 건데 저희 지금 20억짜리에 6억 2,500 하면은 31% 정도 지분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럼 제가 지금 목동 아파트가 있는데 31%의 지분을 반환할 수도 있고, 원칙은 원물 반환입니다.
예.
원물 반환이란 게 무슨 말이냐? 제가 받은 증여 재산, 그게 원물이거든요.
예.
그 원물을 31%를 원래는 반환을 해야 돼요. 이렇게 반환을 해야 되는데, 자, 차남 입장에서 목동 아파트 증여 반환 받으려고 했더니 봤더니 전세가 막 10억 껴있고 뭐 담보대출 막 껴있고 해가지고 지금 가치가 평가가 그만큼 안 돼요.
네, 네. 예. 예, 예, 예. 가치가 없어. 예.
그럼 저 아파트 안 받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같이 공유가 돼봤자 나중에 내가 팔려고 하거나 이럴 때 형이 안 팔아.
예. 복잡해.
그럼 이제 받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하고 이러니까 아니 나 원물 반환 됐어요.
예. 그러네. 예. 현금으로 줘.
현금으로 줘. 가액 반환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원물 반환을 하거나 가액 반환으로서 말씀하신 것처럼 가액 반환을 받거나 할 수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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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우가 너 그러니까 아파트를 담보로 해서 1억 2,500 받아가지고 그냥 줘버려.
빨리 줘버려 라는 거고요.
예, 저 자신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자, 이해하시겠죠? 자, 요렇게 빨리 유류분 청구 소송이 이루어졌을 경우에 그 남은 재산에 대해서는 현금으로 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파트 지분으로 줄 수도 있다. 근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가 유리한지를 좀 계산해 봐라.
그러다가 또 발생하는 케이스가 있죠.
예. 뭐예요?
2005년도에 증여 받았잖아요.
예.
그리고 갖고 있다가 2024년까지 꼭 갖고 있으리란 법이 없어요.
예.
2014년도에 10억에 팔았다고 칩시다.
예.
장남이.
아, 복잡해지는데 이거 계산이?
네, 왜냐하면 꼭 돌아가실 때까지 갖고 계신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5억을 남긴 거야. 양도 차액이 5억이야.
네. 자, 우리가 10억에 대해서 팔았습니다.
예.
자, 요 상황에서 돌아가셨어요.
네.
2024년도에.
네.
그러면 자, 2014년도에 제가 10억에 팔았다고 했죠.
10년 전이네.
10년 전이잖아요.
예.
자, 근데 이거에 대해서 계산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네.
목동 아파트가 현재까지 있었다면 이라고 가정해서 2024년도에 목동 아파트의 시가대로 감정평가를 해서 20억을 가산을 할 수도 있고요. 20억으로.
20억을 한다고?
네.
나는 5억밖에 못 남겼는데?
네. 두 번째 케이스 또 뭐가 있을까요? 10억에 팔았으니까 이제 현금으로 바뀌었잖아요.
네.
그러면 현금으로 바뀌었으니까 이제 2014년도에 10억부터 물가 변동률을 반영을 해서 2024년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되는 거야.
그러면 보통 한 10년 정도 지나면 한 1.4 곱해지거든요.
네.
그럼 약 14억 원으로 평가를 되겠죠.
14.
그러면 지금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목동 아파트가 그대로 있었다면이라는 20억으로 계산하는 것과 2014년에 10억으로 팔아서 그 10억의 물가 변동률을 반영을 해서 14억으로 평가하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뭐가 타당하다고 보십니까?
네. 나는 가끔 이런 걸 느껴요.
뭐죠?
안변은 계속 차남 입장만 대변해.
네. <laughs> 뭐가 타당한 것 같아요?
예?
나는 14억이 타당하죠.
그쵸?
아니, 왜냐면 목동 아파트는 실제로 10억에 팔고 들고 있지도 않은 아파트를 20억에 계산한다면 장남이 너무 억울하죠, 이런 경우.
지금 들고 있지도 않은데 너무 억울하잖아요. 너무 억울하죠. 예전에 우리 판례는 어떻게 판단을 했냐?
20억 한 거야, 설마?
네.
뭐야.
그 해당 물건을 팔았다 하더라도 상속 개시까지 보유했다는 가정하에 계산을 했어요.
말도 안 돼. 보유 안 했는데 무슨 왜 가정을 해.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가 사실 증여 케이스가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 부동산 시가라는 건 계속 변동을 하는 거고,
말이 안 되지. 그 당시 판 사람 안 그래도 억울한데 그 사람 지금 얼마나 억울해. 가만히 있었으면 10억 더 남겼을 텐데.
그러니까 20억짜리를 난 지금 10억에 팔았다고 해도 안 그래도 억울해 죽겠는데 그거를 20억으로 계산을 해서 유류분을 계산을 했었어요.
네. 열받아 죽겠는데. 말도 안 되지.
그러다가 가장 최근에 대법원 판례가 나왔어요.
네. 아, 판례가 바뀌었.
그래서 대법원에서 뭐라고 판시했냐면, 야, 이거 상속 개시 당시에 재산의 평가로 하지 말고 중간에 매도를 했다면 매도 가액부터 물가 변동률을 반영해서 계산해라 라고 대법원 판례가 가장 최근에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한 1, 2년 전에 유류분에 대한 유튜브를 보시면 거기 이제 변호사님들께서는 재산이 매각이 됐다 하더라도 그 재산이 있는 걸 가정해서 계산한다 라고 언급을 하신 게 있는데, 네, 그 변호사님들이 틀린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맞는 말씀이셨는데 지금 저희가 이제 최근에 판례가 바뀌어가지고 지금은 매각 당시 현금 가액부터 물가 변동률을 반영해서 계산을 한다라는 걸로 이제 법이 바뀐 게 아니라 판례가 바뀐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이미 올드 패션 지나간 거네. 지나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예. 야, 안변이 또 다른 분까지 배려하시네요.
네, 그 변호사님 틀리신 게 아니에요.
예. 예. 정확한 결론은 우리가 최신이다.
최신이다. 가장 최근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고 있다.
최신 버전이다. 예. 그러니까 최신 버전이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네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 어떨까요? 증여받을 때는 농지였어요. 근데 증여받은 아들이 대지로 지목 변경을 했어요.
지목 변경도 하고
그러면은 땅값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잖아요.
어마어마하죠. 거기도
그리고 거기다가 건물을 또 지었네? 그러면 또 재산이 증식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런 경우에 평가 방법은 너무 복잡한데요. 농지였을 때 평가, 대지로 바꿨을 때 평가, 거기다 집까지 지었네? 그럼 너무 평가 방법이 천차만별인데.
다양하죠.
예.
근데 이제 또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증여받은 장남도 억울할 수 있죠.
그렇죠.
아니, 이 땅은 농지밖에 아니었는데 지금 내가 대지로 지목받고 건물 올리고 사실 다 장남 노력으로 한 거잖아요.
예. 아니, 왜냐면 농지는요, 실제로 뭐 몇만 원, 몇십만 원 비싸봐 이런 경우고, 대지로 바뀌면 몇백 단위로 넘어가고, 건물 지으면요 천으로 갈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생전 증여는 상속 재산의 선급이다.
네.
즉 저희가 증여받으신 건 건물이 아니에요.
네.
대지가 아니에요.
네.
농지를 받으신 거예요.
농지.
농지를 받아서 장남의 노력으로 대지로 지목 변경하고 건물까지 올렸어요.
네. 네. 네.
근데 여기다 대고 건물의 부속 토지로서 대지로서 이 유류분을 계산한다. 너무 억울하죠, 장남이.
아니, 억울한 정도가 아니, 억울해 죽지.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현재까지 농지라면 이라고 가정을 해서 농지로서의 가액으로 평가를 합니다.
해줍니까? 아, 나 지금까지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얼굴이 밝아졌어.
그래서 이 부분은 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타당하기 때문에.
아, 그러네. 아니, 왜냐면 이렇게 안 하면 다른 거와는 조금 차원이 달라요. 왜냐면 금액이 몇백 배 차이 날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쫄딱 망하지. 자기가 다 줘도 안 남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너무 억울하다.
제가 한 건 아니고, 그냥 그렇게 해석을 대법원이 하고 계십니다.
리즈너블해. 안 변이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아우, 다행이다, 이런 경우. 예. 자, 그 다음에 유류분을 청구할 때 청구 가능한 혹시 기한 제한이 있습니까? 예를 들면 상속 개시 이후에 언제까지는 꼭 해라.
기한 제한이 있는. 맞습니다.
네.
상속 개시 이후, 그리고 이 유류분을 침해한 증여, 즉 내가 반환받을 증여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1년 이내 해야 되거든요.
네. 1년이구나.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상속 개시 한 날로부터 일반적으로 1년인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증여라는 거를 했다라는 걸 알기가 어려워요.
예.
즉 장남을 할 때 아파트, 아까 목동 아파트 5억을 아버님이 해주실 때 차남한테 알려주면서 했겠습니까?
네. 네. 몰래 했죠.
당연히 몰래 했죠. 5억.
예.
그리고 여기 5억짜리 샀을 때 그냥 5억에 목동 아파트 살고 계실 때 차남 입장에서 뭐 형이 목동 아파트를 5억을 산 건지 전세로 들어간 건지 뭐 거기까지만 그렇게 얘기를 안 나누고 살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아, 모르지. 형제끼리도 얘기 잘 안 해요, 그런 거는.
그리고 그냥 대출 받아서 샀다 그러면 그냥 네, 그냥 대출 받아서 샀나 보다라고 하지.
민감한 문제야. 예. 그렇게 얘기 안 하지. 이거 은행 거야.
그쵸? 그렇게 얘기하면서 뭐 그냥 내가 등기부 떼볼 것도 아니고 형의 부동산을.
<laughs> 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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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잘 알기가 어려워요.
맞아요.
솔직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어떤 자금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정확히 파악을 하지 어렵다 보니까 제가 반환받을 증여가 있다라는 거를 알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돌아가시고 나서 유류분을 내가 정말 소송을 한번 해봐야겠다. 아버지 재산이 이 정도인 줄 알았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우리 상속세 계산을 위해서 원스톱 서비스라는 거를 세무사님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보통 진행을 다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주민센터로 가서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해서 아버님이 현재 돌아가신 날 갖고 있는 재산, 부동산, 금융 이런 것들을 다 떼요.
네. 가지고 있는 건.
쫙 정보를 받아요. 근데 사실 아버님 재산 지금 다 정확히 모르실 거예요.
아. 예.
예금에 얼마 있는지. 이게 차남에게 증여해서 장남에게 증여해서 없어진 건지 사실 정확히 알기가 어렵습니다.
예. 어렵지.
원래 재산이 얼마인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받고 나서 저희가 유류분이라는 걸 할지 말지 고민도 좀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아버님의 뭐 재산세 과세 내역서 이런 것들도 좀 봐야 돼요.
예.
즉 아버님이 재산이 저기 천안에 땅이 있으셨는데 그 땅 있는지도 당연히 모르다가 그 땅을 손자한테 증여를 해버렸어요.
네. 네. 네.
근데 알 수가 없잖아요. 그 부분이 재산세 과세 내역서에서 예전에 천안 땅에 대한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게 증여가 된 건지 매매가 된 건지 뭐 그런 것들도 좀 파악을 하셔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 상속세 신고를 하실 때 저희가 세무사님들이 우리 몇 년치 보죠?
그렇죠. 예전에 천안에 있는 땅에 대한 그 세금 낸 게 내역이 있는 거죠. 예.
10년, 10년치에 대해서 보거든요, 계좌를.
네. 아, 예.
그러다 보니까 그때 장남이나 뭐 며느리나 이렇게 금융거래 오간 것들을 파악을 하시다 보면 내가 유류분을 걸어야겠다 말아야겠다라는 판단도 하시고요.
증여했던 것도 나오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상속 개시일로부터 10년 이내까지만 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11년째 돼서야 아버님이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저는.
네. 네. 근데 그날 안 거야.
네, 그날 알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 아버님 돌아가시고 11년째 연락을 끊고 살던 차남이 등장했어요.
<laughs> 예. 예. 갑자기 나타나서.
그러고서 뭐 아버님이 11년 전에 돌아가셨다고?
아. 난 오늘 알았는데?
네, 그리고 유언장에 장남한테 다 준다고 돼 있었어요.
난 오늘 알았어.
나 오늘 알았어. 그럼 나 오늘부터 1년 안에 유류분 청구할 수 있냐?
예.
아닙니다.
아, 안 되는구나.
상속 개시일로부터 10년 이내까지만 할 수 있기 때문에 11년째 돌아가신 거 알았다.
예.
유류분 청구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여러분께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10년까지는 내가 몰랐다가 알게 되면 그때부터 1년 안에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10년이란 기간 동안 청구를 할 수 있다. 이게 아니에요. 청구는 1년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1년. 네.
근데 11년 동안 아버님이 돌아가신 줄도 몰랐다, 만약에.
네.
그러면 사실 이거는 뭐 유류분을 받을 권리가 있나라는 생각도 들고, 네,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속 개시는 알았어요.
자격이 없죠. 솔직히. 자식이 아니지. 네. 네.
근데 형한테 50억짜리 증여한 줄을 몰랐어, 내가. 그러다가 한 11년 지나고 봤더니, 아니 이 형 재산이 왜 이렇게 많아? 압구정 현대아파트 형이 왜 있어? 하고 봤더니 11년 전에, 그러니까 예전에 증여받았다는 걸 제가 이제 11년 지나서 안 거예요.
네. 싫어서 한 거야.
그래서 제가 이제 유류분 청구를 하려고 한다.
그것도 안 돼요?
안 돼요. 이 법률이라는 거는 조속히 또 안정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네, 그러네.
그러다 보니까 그 기간을 무한정 인정하지는 않고요.
예. 예.
저희가 1년과 10년 두 가지를 다 아셔야 됩니다.
예. 예. 1년 훅 갑니다. 예. 청구하시려면 빨리 하셔야 돼요.
미리미리 하셔야 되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세무사 일과 변호사 일을 둘 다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세무사의 견해랑 변호사의 견해가 충돌하는 부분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어디요, 어디요, 어디?
그게 어떤 거냐면, 자, 우리 세무사님들은 증여를 받으려고 할 때 증여하실 때 현금 증여하면 바보다.
어디요? 네. 네.
부동산으로 증여하셔야 된다라고 하거든요.
아, 세무사분들은?
네, 그 이유는 뭐냐? 저희가 평가액을 낮춰야 되는 게 증여세에서 절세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현금 10억을 증여하면은 그냥 10억으로 증여세를 내는 거예요.
오. 정확하게 10억이잖아. 네.
근데 우리가 아파트나 상가 같은 거, 토지 같은 게 만약에 시가 15억짜리가 있는데 기준시가든 감정평가가 10억으로 낮게 평가를 할 수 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 시가 15억짜리를 5억 정도 절세해서 저희가 10억의 증여를 할 수 있어요.
아, 절세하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사실 많은 세무사님들 입장에서는 절세 목적으로는 부동산으로 증여하는 게 맞아요. 근데 유류분 이슈가 만약에 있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계속 저희가 배웠죠.
아.
현금으로 증여하는 것과 부동산을 증여받았을 때 가치 차이. 15억짜리 10억에 증여받아서 세금 증여세 절세했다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지금 그 증여세 5억에다가 대해서 지금 세율 구간이 40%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제가 심플하게 저희 세율 구간 따지면 한 2억 아꼈어요, 증여세.
네.
그러면 증여세를 제가 지금 2억 아끼려고 부동산으로 증여를 했습니다.
네. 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버님이 10년 뒤에 돌아가셨어요.
네. 네. 네.
근데 이 15억짜리였던 부동산이 30억으로 가치가 뜁니다.
30억이 됐네? 30억에 곱하기 2 정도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이 30억으로 유류분을 계산을 하겠죠. 그러면 내가 반환할 금액이 30억이냐 아니면 10억에 대한 물가 변동률 반영해서 14억으로 반영하느냐에 따라서 유류분 반환할 금액이 약 16억 차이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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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지는 거지. 달라지는 거지.
그럼 16억으로 반환을 하냐 마냐의 차이인데 요 16억에 아까 심플하게 4분의 1 곱하잖아요, 우리 유류분.
네. 예, 예.
그러면 4억을 더 반환하냐 마냐의 싸움이 돼버려요.
네.
그러면 세금은 지금 2억 아꼈지만 내가 나중에 유류분 반환액을 4억을 더 하냐 마냐의 싸움이 생겨버리니까 이런 것까지 고려하면은 내가 현금으로 증여받을 게 유리할지 부동산으로 증여받을 게 유리한지까지 정말 디테일하게 따지면 단순히 세금만 고려할 게 아닙니다.
오. 예. 예. 와. 오. 오. 네. 뭘 고려해야 된다, 결론적으로? 우애. <laughs> 예를 들어서 형제 간의 우애가 너무 좋고, 예, 그럴 가능성이 없다.
그렇죠.
그러면은 그냥 부동산으로 받아서 증여세를 좀 낮추는 것도 괜찮다. 하지만 나중에 형제 간에 이거 유류분 청구가 일어날 것 같아. 그러면은 유분리를 좀 따져봐라.
따져봐야 됩니다. 이거는 세무사님만 보실 게 아니고 변호사님만 보실 게 아니고 둘 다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사람을 찾아가셔야 됩니다.
예, 그러네. 그러네. 예. 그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안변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자, 오늘 마지막 얘기 요것만 하고 끝내죠.
네.
유류분은 반드시 소송으로만 청구해야 됩니까? 요거 너무 궁금해.
1년 안에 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럼 빨리빨리 변호사 찾아가서 빨리 소장 내주세요 해야 되냐?
예. 빨리 변호사 사가지고 법원 가야 돼요? 예.
그렇진 않고요.
아니에요?
소송 외 방법인 뭐 그냥 의사표시로도 됩니다.
어?
야, 뭐 나 유류분 부족 생겼으니까 나한테 반환해 라고 그냥 문자로 해도 되고요.
예. 말로? 어?
내용 증명으로 해도 되고요. 소송 외 방법도 가능합니다.
아니, 법적 효력이 있는 거예요?
효력은 있죠. 근데 이 효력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년 이내 했다라는 그 기한을 따질 때의 효력이고요.
예.
물론 여기서 나 반환 안 할 거야 라고 버티겠죠.
아니. 예. 예.
그럼
안 와야지. 당연히 문자만 보고, 아이, 자식, 이거 장난 문자를 보냈네. <laughs>
그러고서 반환을 안 할 때는 당연히 소송으로 할 수밖에 없지만 1년 안에 했냐 안 했냐를 따질 때는 저희가 반드시 소장을 1년 안에 제출했냐의 개념이 아니라 의사표시로서 1년 안에 했냐 안 했냐를 보는 거니까.
예. 소송을 가야 되는 건데. 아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1년 안에 내가 그거 유류분 좀 받아야겠어. 나머지 부분 유류분에 대해서 나한테 내 권리를 줘. 라고 문자를 남겼다라고 하면 1년이 지났을지라도 예, 1년 안에 했다라는 게 유효하다.
그렇죠. 유류분 나중에 1년 지나서 하더라도.
이 개념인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자, 아까 원물 반환 있고 가입 반환 있는데 뭐 근저당권 설정돼 있고 하면 저 저당권 때문에 우리 자산 가치가 감소하잖아요.
오케이. 네네. 네.
그럼 나 그냥 원물 반환 안 받고 가입 반환 받을래 할 수 있다고 말씀은 드렸는데 그게 만약에 압구정 현대아파트다.
네. 아.
아니면 저기 어디 청담동에 있는 건물이다.
좋은 위치. 좋은 위치. 네.
그러면은 사실은 가입 반환 받을 게 아니라 지금 부동산 경기가 떨어져 있어요. 만약에.
네.
그러면 지금 내가 이 돈 받고 빠질 게 아니라 나중에 부동산 가치가 올라갔을 때를 따지면 내가 지금 여기서 애매하게 6억 받는 것보다 차라리 6억 원의 지분을 얹어 놓는 게 나중에 팔 때 얘가 100억이 아니라 200억에 팔릴 수 있잖아요.
네. 네. 상승 이슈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네.
그럼 두 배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내가 근저당권이 설정돼 있다 하더라도 내가 내 불이익을 감수하고 그냥 내가 원물 반환 받겠다라고 하면 또 원물 반환도 가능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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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내가 가액 반환을 받을지 원물 반환을 받을지는 한번 그 부동산의 가치와 향후 어떤 투자 가능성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서 어떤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다 이해하셨습니까? 근데 조금 상황이 어렵죠. 왜냐면은 내가 가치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모르잖아요? 정답은 안변에게 나중에 상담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그런 부분까지 물어보시면 제가 이제 원물 반환 받으시는 게 좋을지 가액 반환 받으시는 게 좋을지는 저도 이제 부동산 경기를 계속 상담을 받으면서 가액 변화를 계속 따라가고 있다 보니까 물론 제가 예측까지는 어렵겠지만 판단에 있어서 도움을 드리는 역할까지는 제가 중개사분들하고 협의를 해서 어떤 게 좋을지 최적의 솔루션을 제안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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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전문가의 소견이 굉장히 중요하다.
맞습니다.
여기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안변은 부동산과 관련된 전문 중개인들을 많이 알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맞습니다. 저희 다솔이 또 1,500명 정도의 중개사님들과 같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부동산 가치의 어떤 가치 상승 가능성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저희가 여러 중개사님들의 자문을 받아서 정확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 아이고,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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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서 틈새 자랑까지. 네, 네트워크 좋다. 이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명쾌한 해답을 드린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궁금하신 점들 있으시면 또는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이 내용들이 많이 퍼집니다. 전파가 돼야 많은 분들이 아시겠죠? 그래야 이 고급 정보를 많은 분들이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